자, 오늘은 새로 지은 옥탑방, 이지난방을 하러 왔는데요. 수박 먹고 시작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자, 수박 먹고 하겠습니다.
거의 얼어. <laughs>
아유, 맛있다. 많이 드십시오.
좋습니다.
오늘 해지기 전에 갑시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지난방은 바닥을 깨지 않는 시공 방법입니다. 기존 배관에 동파이프가 째져서 누수가 생긴다거나 엑셀 호스가 오래돼서 누수가 생기는 경우 바닥을 드러내서 새로 방통을 치고 난방을 해야 되는데 이지난방은 그런 게 필요 없습니다. 기존 난방선 그대로 두고 그 위에 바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먼지, 소음이 일체 없습니다. 당일 시공, 당일 난방이 가능합니다. 자, 옥탑방 이지난방인데요. 이거 굴곡진 데가 많아서 어디서부터 기준을 잡아야 될지, 자, 여기 구석진 곳 이렇게 돼 있어서 어, 공간이 참 애매모호한데요. 기준면을 우리가 어디를 잡을 건가는 어, 칼질이 적게 들어가는 거. 그럼 재료 손실도 적고 고생도 덜하고 어, 오차도 적고, 그래서 칼질이 적게 들어가는 그런 면을 택해서 기준면을 잡는 겁니다. 자, 자재가 준비되어 있으면 기준면이, 기준면을 이렇게 잡았는데 이게 가장 긴 면이고 그래서 칼질이 적게 들어가는 그 면을 기준면으로 잡았습니다. 이렇게 쭉 까시면 돼요. 쭉 까시고 반달이 둥근 달이 되게끔 이렇게 반달이 모아져서 둥근 달이 되게끔 사분의 일 달이 어, 전체 둥근 달이 되게끔 맞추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맞추다 보면 집이 사각형인 집이 없어요. 완벽한 직사각형 집은 없어. 그래서 이렇게 어긋나게 되면 조금 잘라서 이런 식으로 호스가 지나가는 길이 이렇게 울퉁불퉁하면 어, 나중에 작업성이 없어요. 그래서 어, 칼로 좀 잘라 가지고 모양을 맞춰주는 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그 반달을 이게 둥근 달이 안 나올 때는 이제 벽면에 있는 한 녀석을 하나의, 하나의 보드를 빼가지고 나머지만 맞춘 다음에 어, 얘만 조절하면 돼요. 얘만 맞춰서 조절하는데 이걸 뒤집어 가지고 뒤집어 가지고 남은 부분 우리 봐서 남은 부분을 잘라내면 됩니다. 이렇게 덮여 있는 부분 요만큼이 지금 요만큼이 한 음, 팔 밀리미터 정도 오버되인데 이 부분을 잘라야 되는데 사인펜으로 표시를 하면 좋지만 사인펜이 없을 때는 칼로 이렇게 시커매서 안 보이니까 칼집을 이렇게 내놓으면 아, 이 눈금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 면 보여주세요. 자, 이쪽 면은 거의 일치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자를 대고서 재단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자를 때는 한 칼에 베는 겁니다. 쓱쓱쓱 하는 거 아닙니다. 한 칼에 안 나갈 때는 칼날을 바꿔 끼우시면 됩니다. 칼날 해봐야 그 하나에 백 원짜리인데 그거 안 갈아 끼우고 하는 게 아니라 한 칼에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 한 칼에 도려내라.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뒤집으면 맞게 돼 있어요. 뒤집으면 여기 딱 들어가죠. 그 다음에 요게 둥근 원판이 다 맞게 돼 있죠. 다 맞습니다.
기역자 꺾이는 부분에 어, 재단 작업을 할 때는 일단은 여기가 짧은 길이, 여기가 긴 길이기 때문에 먼저 긴 길이를 측정을 하고 한번 잘라줍니다. 항상 칼집을 낼 때는 이 손이, 왼손이 위에, 위쪽에 있게끔 완전히 위에서 칼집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면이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면을 잘라야 되기 때문에 이쪽 면에다 대고 다시 여기다가 가장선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쇠자나 막대를 이용해서 이 벽에 형상되도록 이 면을 약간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어, 큰 사이즈로 선을 그어줍니다. 자, 그리고 맨 처음에 선을 그었던 부분을 다시 이어주면 이쪽 부분은 살아있고 이쪽 부분은 없어지면 그대로 안착이 되겠죠. 위에 썰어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딱 깎아주시면 재단이 가능하고, 말려주시면 이 홈과 이 홈이 맞고 이 홈과 이 홈들이 맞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재단하시면 쉽게.
이피피 보드는 반복 충격에 대한 완충 기능이 탁월합니다. 상시적으로 걸어다니거나 무거운 물체를 올려놔도 다시 복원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이십 밀리미터의 두께지만 일반 스티로폴 십 센티미터만큼의 단열성이 있습니다. 우수한 단열성을 가지고 있고 이피피 보드는 층간소음 감소 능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피피 보드는 가공이 용이합니다. 구석진 곳, 원형, 사각형, 어떤 모양이건 간에 칼로서 재단 가능해서 시공이 아주 편리합니다. 이지난방의 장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난방비가 절감됩니다. 이지난방은 기존의 난방 방식에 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연료비 절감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닥으로 새는 열을 확실하게 잡아서 사람이 거주하는 위쪽으로만 열이 공급되게 하는 시-, 방식입니다.
또 필요할 때만 보일러를 가동시켜서 장시간 데필 필요가 없기 때문에 난방비가 절감됩니다. 두 번째, 이지난방은 공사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보드를 깔고 호스를 보드에 심고 방열판을 덮고 방열판 위에 장판이나 데코타일, 강화마루 등을 시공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시공기간이 단 하루 만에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시공기간이 단축됩니다. 세 번째, 이지난방의 장난, 장단, 아, 장점은 시멘트 공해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이지난방으로 시공할 때 시멘트를 한 톨도 쓰지 않기 때문에 시멘트 공해로부터 해방됩니다. 지금 우리가 시공해야 할 면적은 약 여덟 평 정도 면적인데, 한 개의 난방선으로는 물론 해도 되지만 애들이 오다 다 식어버려요. 그래서 난방 효과가 없어서 분배기를 써서 두 개의 난방선이 동시에 나가서 돌고 돌아와서 난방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분배기를 설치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일러에서 분배기로 연결하기 위한 주름관 연결하기 위한 주름관용 씨에프, F는 이제 피메일에서
십오 에이짜리
십오 에이 암놈이죠. 암놈을 연결해서 보일러에 체결한 다음에 이 구멍에 이제 주름관을 커팅해서 갖다 연결할 겁니다. 예전에는 테프론 테이프를 써서 하는데 이게 참 좋아요. 배관용 접착제. 어, 이지난방에서 제공하는 배관용 접착제로 이렇게 하게 되면 절대 물 안 셉니다. 어, 주름관 씨에프를 두 개를 체결하겠습니다.
하나는 입수관, 하나는 환수관.
예, 예. 지금 요거는 어, 히터, 히터에서 나오는 더운 물이 나오는 이제 출수관. 물이 이제, 어, 바닥으로 들어가는, 여기서 이제 따뜻한 물이 만들어져서 바닥으로 들어가서 식은 물은 이쪽으로 이제 돌아오는 환수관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 이지난방 보일러는 특징이 난방, 어, 보충수 탱크가 히터하고 분리되어 있어요. 대개는 구형 모델은 히터가 보충수 탱크 안에 들어가지고 보충수가 따끈따끈해요. 그래서 스케일이 이 보충수 내에 끼어있고 그러는데, 그러고 부글부글 끓어서 넘치는 overheat가 있는데 이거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이게 히터는 히터 따름, 나름, 그 다음에 이 보충수는 부족할 때 물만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주름관을, 어, 여기서 출수관, 어, 연결하고, 그 다음에 입수관, 아, 예, 환수관, 환수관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 얘랑 얘. 이제 분배기는 원래 시중에서 구입하면 요게, 요런 것들이 다 체결이 안 돼 있어요. 밤사이에 저희가 미리 작업을 했어요. 미리 이거를, 어, 배관용 접착제를 써서 퇴수구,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이십 에이 구경인데 십오 에이로 바꾸기 위해서, 어, 부싱, 그 다음에 주름관 씨엠을 써서 부싱, 주름관 씨엠을 써서 이렇게 만들었고, 여기에는 이제 퇴수구, 퇴수 밸브를 부착했고, 이난방 전용, 어, 밸브 소켓을 이렇게 두 개 미리 다, 그럼 총 네 개죠.
부싱하고
이렇게 결합을 해놨습니다.
종래의 습식 방식, 기간이 오래 걸리고 비용이 많이 걸리고 이런 문제점이 있고, 또 데피는데 오래 걸리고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사후 관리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등장한 게 이지난방과 같은 건식난방, 종래의 기존 주택의 난방 환경을 바꾸기 어려운 경우 쉽게 해결하는 방법, 그것으로서 대체 공사 방법으로서 건식난방, 대표 주자가 이지난방입니다. 이지난방으로 시공했을 때 바닥만 따뜻하지 않느냐는 그런 소비자들 질문이 많습니다. 이지난방으로 시공을 하게 되면 공기층이 훈훈해집니다. 필름 난방은 오래되면 국부적인 가열로 장판이 늙고, 역시 판넬 난방도 장판이 늙고 전자파 노출로 인해서 이지난방으로 다 바꾸는 추세입니다.
이 분배니까 두 개의 난방선이 돌아가게 하는데 첫 번째 난방선 돌아갑니다. 이제 벽면 타고 돌아가서 다시 되돌아오겠습니다.
자, 이피디엠 호스는 어, 부드러워서 어, 시공성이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열 전도율이 현존하는 난방 호스상 아, 열 전도율이 가장 좋습니다. 이게 어, 보일러에서 생산한 열을 얘가 방열판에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지난방에 쓰이는 호스는 피알티 호스와 이피디엠 호스 두 가지가 있습니다. 피알티 호스는 종래의 엑셀 호스보다 한 등급 위 소재로 만든 호스로서 기름 보일러나 가스 보일러에 적용하는 흰색 호스입니다. 내구성이 좋고 열 전도율이 좋아서 엑셀 호스 대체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그 다음에 까만색 호스 이피디엠 호스는 열 전도율이 현존하는 난방 호스상 가장 좋고 시공성이 부드러워서 시공성이 좋습니다. 이피디엠 호스는 전기 보일러에 사용하는 그런 소재가 되겠습니다. 이지난방의 보일러는 전기 보일러, 기름 보일러, 가스 보일러, 화목 보일러 어떤 보일러를 사용해도 좋은데 이지난방에서 제공하는 보일러는 전기 보일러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어느 것이든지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어, 기존에 나이, 나 있는 홈이 있는가 하면 어, 길이 없는 곳이 있습니다. 이럴 때는 칼집을 낸 다음에 어, 조각도를 이용해 가지고 임의의 호스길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요거 할 때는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호스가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조각도를 이용해 가지고 홈을 만드는 과정을 해봤습니다. 이제 분배기에 이피디엠 호스를 연결할 차례인데요. 먼저 이때 쓰이는 공구는 작은 소형 몽키 스패너 하나 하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 중형 몽키 스패너 두 가지 가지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피디엠 호스는 연질입니다. 연질. 이렇게 말랑말랑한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어, 밸브 소켓에 들어있는, 어, 동링입니다. 동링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어, 끼운 다음에 여기에서 체결이 될 때 너무 꽉 조여버리면은 얘들이, 어, 조이는 그 힘 양만큼 계속 조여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호스가, 어, 찍히거나, 어, 어, 찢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어, 조여주는 것이, 어, 핵심입니다. 이 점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형 몽키 스패너를 이용해서 동링을 좌우로 가볍게 움직여주면서 밀어 올립니다. 좌우가 완전히 들어간 걸 확인한 다음에 너트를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가볍게 힘이 느껴지면 거기에서 멈추고 물을 놓고 누수가 없으면 그 상태 그대로 붙이고, 만약에 누수가 되게 되면 한두 바퀴만 더 조여주는 방법으로 해주는 것이 가장 효율적입니다. 호스 배열 및 분배기에 호스를 연결하는 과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관 내에 들어있는, 음, 배관 내에 들어있는 공기를 보일러가 물을 넣으면서 자동으로 지가 알아서 뺍니다. 에어 밸브 안 열어도 저절로, 어, 채우고 공기 빼고 채우고 공기 빼고 그런 작업을 계속합니다. 초기, 어, 보일러 출시는 설정 온도가 이십 도에 맞춰져 있는데 그거를 이제, 어, 육십 도나 칠십 도 그 사이에 대충 맞춰 놓고, 어, 그건 보일러 내부 온도니까 실내 온도 아닙니다. 거기다 맞춰서 해놓고 보일러, 어, 누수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미리 방열판 덮으면 절대 안 됩니다. 혹시라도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디 누수 생겼, 생겼는지도 확인도 않고 덮었다가는 나중에, 어, 다시 시공해야 될 그럴 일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하고 방열판 덮습니다.
제일 조심해야 될 게, 아, 방열판을 배열할 때, 자, 방열판 모서리가 호스에 이렇게 닿게 되면, 호스에 이렇게 닿게 되면 방향을 바꾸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이 부분에 하중이 가해지면 호스를, 호스의 날카로운 부분, 방열판의 날카로운 부분이 호스를 공격해서 호스 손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방향을 바꿔서 자, 이런 식으로 모서리가 호스를 공격하지 않게 반드시 주의하셔야 됩니다. 방열판의 모서리가 인터체인지를 만난다 그러면 철판 하나를 잘라서 징검다리를 만들어줘서 걔가 충격에 의해서 호스를 공격하지 않도록 그런 방어장치를 해줘야 합니다.
습식 난방을 이지난방으로 대체하게 되면 난방비가 절감됩니다. 이는 종래의 습식 난방은 바닥층이 오 내지 십 센티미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바닥판을 다 데피는데, 어, 모래, 자갈, 시멘트층을 다 데피는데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가는데, 이지난방은 바닥층이, 층을 데필 필요가 없어요. 바로 난방선이 실어 나르는 난방열을 방열판으로 바로 올려서 사람이 필요로 하는 거주하는 공간으로 열을 바로 올리기 때문에 필요할 때만 난방을 하고 필요하지 않을 때는 줄이거나 꺼놓을 수 있기 때문에 난방비가 절감됩니다. 다른 쪽으로 새는 열이 없는 거죠. 특히 방 바닥 아래쪽으로 새는 열이 없습니다. 이지난방 시공 사례는 제이케이 세라믹에서 시공 사례들을 볼 수 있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립니다.